look like, like, 뭐 like 처럼 보였다 like, 른 사람처럼 보였다 지구는 r o 다 earth, earth 저 job, 직업은 job, 쉽지 않았다 그녀에게 포호 이것은 나의 k i 이다 그녀는 수업에 class. 늦었다 s class. class. 행운을 가졌다. 때는 몇 개월 전 a s s c l 이 s s class. c 다 a s s class. class. c 공기는매개체이다 소리를 위한 매개체이다원숭이다은나무이서산다 m o n k 다 y 게테이다다 매우 많이다주셔서이다 베게테이다. 나는 너를 더 좋아한다. 누구보다? 그 보다. 그 파티는 해산되었다. 한밤중에 자, break, broke, broken up. 헤어졌다 말이겠죠. 해산됐다. There is a name, 한 이름이 있다. 모든 것에는 하나의 이름이 있다. 함께 이름이 있다. 그면 됩니다. There is 있다. 이름이 주어. 그 기차는 출발한다. 아홉 시에. Depart. Depart. 나는 s t a y 머무르고 Stay. 있다. Stay. 나의. And. 아주머니, 고모, 숙모와 함께 "하늘은 돕는다. 사람을 후가 있으니까 사람들을 어떤 사람 스스로를 돕는 사람들을 돕는다. 하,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나는 동의할 수 없다. 동의하다. 동의할 수 없다. 너와." 몸모세 어, 대해서 그 문제에 대해서는 agree agree. 나의 할머니는 나이에 비해서 좀 구부셨다 b e n t b e n t 너와 함께 있는 것은 있는 것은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make make. 그것은 어떠한 Somebody. 사람, Somebody. 그 밖의 Elms. 어떠한 Elms. 사람의 모자이다. Hat. 제발 보여주세요 나에게 그 그림을. Picture. Picture. 그는 샤워를 한다. 매일 테커 샤워. 그는 즐긴다, Enjoying. 즐긴다. Enjoy. 독서를 enjoy 다음에 ing 나옵니다. enjoy 다음에 ing 무엇에 대해서 ancient, ancient. 고대 ancient. 한국 Korean history. history 역사에 대해서 지금 안 나오죠. 파리는 수도이다. 프랑스의 France. capital capital 프랜스, 프랜 그녀는 나의 하나 그리고 유일한 친구이다. Friend, friend. 내가 한 잔의 오렌지 주스를 해부 마실 수 있나요? 글라스, 글라스. 오렌 오렌지. 주스, 주스. 우리의 팀은 이겼다. 그 시합에서 match one w 입니다 이겼다. 과거입니다. 그들은 갔다 여행을 캐나다로 go on a trip. 그렇게 해오세요. go on a trip. Trip. went는 고유의 went, 과거입니다. Went. Carrot, 은 Carrot, carrot. 당근은 많이 있습니다. r o t Carrot, carrot. c 자, a r t a r r o c a a n d o Carrot, c a r r o a r r o t carrot. Carrot, c a r o t Carrot, carrot. c a r o t carrot. a r r o t c t a r r o 그는 많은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라, 여러분, 머니, 많은 돈. 나는 그걸로부터 듣, 그것을 듣고 싶습니다. 그로부터 Directly. Directly. 직접적으로 그것에 대해서 듣고 싶습니다. Would like to 뭐, 뭐 하고 싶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